그 옵션은 25일짜리 평범한 월물입니다. 그리고 옵션 만기만 있는 월물이고요. 그 지난 만기부터 이어져 온 우리 시장 패턴은 지난 만기주의 그 핵심 패턴은 그 증권의 풋매도, 개인의 풋매도도 있지만 증권의 풋매도였어요. 그러니까 오늘 그 풋매도였죠. 그래서 개인의 풋매도를 눌러야 되는 거죠. 누르면서 외국인들이 그 풋매수가 있었고 선물 매도가 있었지만 지지난달에 외국인들이 그 매도로 큰 수익을 냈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증권이 막아야 되는 그런 입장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만기주에 지난물은 그 매도로 가다가 우리가 정확하게 읽었죠. 방장이 매도로 가다가 매도를 뺏어 먹는, 받는다는 매도로 방향으로 보지 않는, 그리고 차월물을 방장이 설명을 했죠. 풋옵션 매도 그냥 대박을 먹을 수 있다. 콜옵션 매도 괜찮다. 싸다. 이 설명을 했어요. 그죠? 그냥 갖고 있으면 그냥 먹는 거예요. 그래서 매도로 보는 건 위험하다. 끌고 가는 거는. 근데 이제 오늘까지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요새 장이 오늘도 이어지는데 오늘 월물 첫날도 아침에 상승을 했다가 고점 대비 거의 4포인트예요. 그죠? 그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번 물도 이런 하여튼 매도, 예를 매수 같은 경우도 이런 데 위에서는 여러분 우리가 이게 뭐 나중에 가더라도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 매수도 지금 같은 경우 매도 같은 경우 이제 매도가 이런 데 닿으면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런 데 닿고 이런 데 닿으면 매도를 먹고 와갖고 익절컨 놓고 하는 건 몰라도 신규 매도 이런 건 또 조심해야 돼요. 그죠? 이런 데서. 그죠? 여기 올라갈 때 이런 지지선대가 보이면, 그죠? 이런 거. 그리고 많이 올라가도 매수도 많이 올라가도 이거 조심해야 돼요. 뭐 거의 320에서 318, 뭐 3포인트 이상을 눌러버리면 데이 트레이딩 나중에 이거 한 방에 끝나요. 이런 패턴이란 말입니다. 지난물도 그렇고요. 자, 여러분들이 오늘 급등할 수 있는 소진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아침 같은 때 이런 때 매도는 잘 안 해요. 아침 좀 빠지고 그러면 올라가고. 근데 왜 안 했냐면 이 급등할 수 있는 소지가 변동성이 돼 있었어요. 이게 지금은 아침에는 지금도 변동성은 풋옵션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뻘겋잖아요.
이게. 그죠? 이제 지금 개인들이 풋매도가 많아서 그런데 이 보세요. 변동성에서 지금 뭐 10만원짜리가 69,000원이에요. 그죠? 그래서 45,000, 32,000 왜 까었어요? 그래서 먼저 어느 쪽인가 봐도 아마 325일 거예요. 그래서 더블 난 거예요. 이제 322나. 방장이 차월물 10만원짜리 10만원 밑에 이거 사면 된다. 풋옵션 이거는 설명했잖아요. 방장이 이 정도 샀으면 풋옵션 이 정도 갖다 때려 이렇게 때렸으면 아니 300. 그러니까 300 정도 여기 이렇게 때렸으면 아주 큰 수익이 냈죠. 근데 방장이 그래도 좀 편하자. 이거하고 이거 때린 거 아닙니까? 이거 두 개 때린 거 아니에요. 이거 매수하고 이거 3으로 매도한 거 아니에요. 그죠? 요게 총 수익이 380을 놓고 때렸는데 200에 근접하더라고요. 어저께. 이미. 팔아버리는 거죠, 뭐. 그죠? 만개 다 버텨도 380 먹는데. 그만 팔고 다시 이제 또 다시 또 들어가는 거죠. 그죠? 이런 전략으로 가서 어저께 야간에 팔았더니 오늘 팔았으면 뭐 더 대박 났는데요. 하여튼 매수에 급등할 수 있는 소지는 여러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콜옵션 사라고 했고 아침에 쌌고 콜옵션이 이 급등할 소지 변동성으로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새 패턴이 위에서 뭐 3포인트씩 밀리고 이런 거 이번 물도. 그래서 이번 물을 이제 가는데 방장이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수급을 이제 그 지난물에 증권의 풋매도 너희들이 하락으로 가면 니들이 욕 승질나고 니들이 안 되는, 니들이 망하는구나, 니들이 막는구나, 니들이 싫어하는구나, 이걸 캐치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하루 지나고 다음 주 가면서 우리가 이제 수급적으로 캐치할 게 과연 뭐냐. 뭐 예를 들어 개인이 선물 매도가 뭐 옛날에 10,000개, 뭐 매도가 10,000개 이런 게 개인이 뭐가 막 콜이 뭐 잔뜩 있다 못 가는 거죠. 개인이 지금도 오늘도 풋매도도 있네요. 풋매도고 수급이 뭐 개인 양매수고 뭐 양매수고 그래요. 근데 변동성으로 보면 저 매수인데, 그죠? 매수인데 수급이 좀 이렇게 돼 있고 뭐 저 옵션 강도는 또 그 플러스 280원 나오고 이런 건데 좀 엉켜 있는데 하루 만에 찾을 수는 없지만 요번 수급의 그 요번 이 시장 주체들의 핵심 수급 포인트가 뭐냐. 예를 들어서 뭐 개인이 어떤 거에 몰려 있느냐, 대중이 이런 것도 좀 체크를 이번 물에 해고 나가겠어요. 지금 오늘도 일단은 저번 주에는 저번 물에서는 10포인트가 빠져갖고 시작해서 월요일날 방장이 야 이거 풋 옵션 이거 돈 널려 있다. 풋 옵션 매도에 돈 널려 있다고 시작해서 수익을 차분하게 냈잖아요. 방장이 많이 못 냈어요. 그 뭐 옵션 매도로 뭐 내는 거 많이 내겠습니까? 그죠?
그 뭐 500 이상 못 내는 거예요. 그건. 그죠? 그 뭐 대형 잡는 거는. 근데 여러분들이 요번에 그걸 당장에 찾아드리고요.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꼭대기 같은 데서는 맞추고 진단 말이에요. 그죠? 밑에서는 매도도 맞추고. 그러니까 이 변동성이 클 때는 수량을 작게 하는 거고, 수량을 많이 들어가면 틀림없이 손절을 놔야 되고요. 그리고 손절 놓고 다시 하더라도 매도가 나중에 빠지더라도 주고 다시 때리든지, 그리고 수량을 작게 하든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꼭대기 깊숙한 밑에 이런 데에서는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이거는 그죠? 이거 아주 집중해야 되는 이런 장이 계속 펼쳐질 것 같아요. 25일이고요. 그리고 펼쳐질 것 같아요. 25일이기 때문에 당장 옵션이 당장 막 오늘 또 이렇게 변동이 나왔기 때문에 좀 그런 장이 펼쳐질 것 같고요. 또 21선 위로 올라왔어요. 이제 그러면 21선 근처 뭐 21선 뭐 눌러준다면 21선 근처나 뭐 이런 데는 이런데 매수 정도 싸우고, 일단 기술적으로는 매수 신호에 이제 치중하는, 매수 신호에 치중하는, 매수 신호에 하여튼 매도가 나온더라도 이렇게 매수, 이거 매수 아니에요. 월요일라도 그렇게 했고요. 이게 이런 게 기어 올라가고 있으면 과매수 올라가서 하면 안 돼, 이제. 이겨가고 이렇게 매도가 하면 적당히 먹어야 돼. 이것도 그런데, 이것도 매수도 이렇게 빠지는데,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주의를 하겠고요. 이런 지지선 때, 지금도 이런 지지선 때, 이런 데서 하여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는, 체크를 하고 가는, 이런 데, 그러니까 장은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요게 조금 오늘, 요게 좀 찝찝한데 또, 요게 찝찝한데 장은, 뭐 보세요. 우리나라가 지금 리스크가 뭡니까? 지금까지 주식이 못 간 게 뭡니까? 우리가 이제 선물 옵션 단 데이 트레이딩 하고 있지만 주식하는 사람들 걱정일 겁니다. 왜? 지금까지 주식이 못 간 게 뭐예요? 3천도 못 가고 4천도 못 간 게. 우리나라는 대북 리스크예요. 대북 리스크. 북한하고 이거 갈라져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해결되고 있잖아요. 아침에 발표에 급등이 또 나왔고요. 이게 해결되고 있는 거예요. 4월 달에 뭐 남북 정상되고 트럼프하고 이게 남북 리스크가 해결되고 있다는 거는 우리나라 전체 주식시장에서의 엄청난 거예요. 이거는요. 이거는 그것도 이제 우리가 판단해. 그래서 그 어저께 그 스테파님이 이제 전화 와서 자기 매매를 한대요. 데이트링 못해요. 그러면 매수해. 매수해서 끌고 가 그냥. 그 대신에 손절 나가지 말고 빠지면 더 산다는 마음을 갖고 매수해서 그냥 끌고 가요. 이번 3월달도 그때 뭐 아침부터 알았다는데 아침부터 매수했나? 그냥 막 했나 모르지만 매수해 그냥 무조건. 계좌 딱 정해놓고 그러고 가. 그렇게 하거든요. 그런 부분인데 하여튼 이번 뭘 잘 한번 여러분들하고 합시다. 잘. 뭐 3월달에도 무리 없이 왔는데요. 4월물도 한번 여러분들하고 잘 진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뭐, 장은 매수 지표에서는, 그죠? 이런데 과매수 해소되고 있죠? 이런 데에서는 매도를 조심해야 돼요. 그게 뭐 깊숙한 이런 데에서 지난물도 그렇지만 매도를 막 끌고 이런 데서 막 끌고 다니고 막 여기 지난물에, 그죠? 그러면 안 됐어요. 그죠? 방장 이걸 철저하게 만들고 만기 때도 매도가 지금 과정 지고 있지만 안 진다. 3포인트 올라갔어요. 만기 날도. 그냥 막 방장은 여러분들한테 야, 이거 조심해야 될 건데 매도가 주긴 주어도 그 매도 안 하잖아요. 전체적인 그림에서 지난물 만기 때 매도가 막 1포인트 주고 그래도 흔들리는 거 먹는 건 안 하잖아요. 왜? 언제 당할지 모르니까. 근데 언제 당할지 모르니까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장의 현상과 본질에 되겠지만 되도록이면 본질로 싸우려고 노력을 했던 겁니다. 그죠? 현상보다 본질로. 현상으로 싸우는 거는요, 움직이는 거 싸우는 건 막 따라다니나 손절하고, 아니 뭐 이 본질하고 틀린 거죠. 여기서 매수해갖고 몰라 팔고 또 여기서 매도하고 내려가고 좀 팔고, 이건 이런 현상이에요. 그 매매예요, 매매. 그냥 막 그건 손절 놓고 하는 거고, 당장은 리더자 입장에서 웬만하면 이 시장의 속 본질을 찾아주려고 노력하는 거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수익 냈냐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난 옵션 얘기도 했어요. 312 그건 선물하고 312 풋 312 콜 312 5만원이 100번 유리하다. 그거 셋 다 보상 났고요. 차원물 풋 매도 왕창 때려라. 나 방장도 했고 실행했고 사월물 콜 매수해라. 처음 옵션 얘기도 이번에 다 한 거예요. 이 차원물까지. 차원물도 분명히 방장이 오늘 급락 나왔지만 여러분들한테 옵션 콜옵션 매수 얘기를 한 거예요. 사실은. 그죠? 풋 매도는 방장도 왕창 때려버렸고 차원물 지난물에. 그래서 만기 때도 사실은 무난했던 거예요. 여러분들을 악의 뭐 구렁텅이로 방장은 안 밀어넣는 게 리더자 좋죠. 안 밀어넣는 거예요. 여러분들 방장이 아무래도 악의 구렁텅이로 밀어놓고 그래봐 뭐 때먹어요 이거. 당신 때문에 나 패가망신했다, 박살났다.
못 해먹는 거예요. 방장은 리스크 관리하고 최대한 잘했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손실 나는데 여러분 말을 못 하는 거죠. 이건 방장이 양병 그냥 막 공격적이고 뭐 이거 하고 막 이게 하고 회원들 손실 내고 이건 못 해먹는 거예요, 이거. 그죠? 자, 요번물도 4월물 제가 아마 몸 컨디션이 안 좋아서요. 예, 중간중간 다음 주에 아침에 이렇게 설명해주고 이렇게 설명해주고 이렇게 가는 걸 할 거예요. 뭐 신호보다는 이렇게 장 설명해주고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갈 거예요. 자, 4월물은 옵션, 콜옵션 저평가, 풋옵션 고평가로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 나올 때, 눌림목 나오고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할 사람들은 다시 한번 이 콜옵션 이렇게 뭉치고 이렇게 하는 것까지 이렇게 기다려서 해도 되는, 여유 있게 해도 되는, 그러니까 이런 거 있고요. 그러니까 여유 있게 기다려서 그 매수 쪽 신호에 변동성하고 수급을 체크해서 그 하는 기조, 그 기조로 대응을 할게요. 한번 이번 뭐 야간이나 한번 조금 빠져서 풋옵션이 이렇게 좀 확대되는 모습이 나온다면 다시 매수 포지션을 꾸밀 수 있는, 방향 꾸밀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또 생각하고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3시 14분이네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이번 4월달도 여러분들 잘 되길 바랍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십시오.